안녕하십니까, 정기티비의 정기입니다. 오늘은 브롤스타즈 형님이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브롤스타즈네요. 여기 제시
네, 저는 이게 저는 처음입니다.
셸리고요.
영상 찍는 게.
어, 얘는 셸, 전기는 셸리고요. 저는 이거 제시예요.
열심히
지금 제 트로피가 육백구 개니까 한 백 개는 더 높네요.
하겠습니다.
한 이백 개는 더 높네요.
네.
<laughs>
일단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아, 잠깐, 나 안 돼, 이거.
왜요?
잘 안 돼, 이거.
어. 일단 상자깡 하고요.
재밌는 건데. 야, 운석 떨어지니까 조심해라. 방금 그 빨간색 원 같은 거 있었지. 그거 운석이 떨어진다는 소리니까 조심해.
알았어요. 오케이. 상대편 일단 이렇게 한번 써주고. 오케이. 니, 니타.
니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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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따.
어차!
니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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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사거리 안 되는데. 빨리 들어오세요.
아, 너무 아파요.
한번 싹 쏘주고.
니따, 니따. 아,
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니타가. 니타.
아, 야, 조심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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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운석 맞으면 데미지가 이천 데미지 깎이거든. 조심해라.
이게 바로 클래스라는 겁니다. 이거, 이거, 이거 쓰러뜨려야 돼요.
아, 잠깐만.
그쵸. 그쵸. 오케이. 삐삐 들어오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삐삐 죽였다.
하나 죽었어.
나이스. 삐삐 죽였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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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쪽에 다시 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오차!
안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어, 나 또, 나 그것 때문에 죽었어요.
어?
나, 어!
운석? 야, 운석 때문에 죽으면 어떡해. 아, 운석이 얼마나 아픈데, 이거. 아, 하필 잔인하게 죽어버렸잖아.
하.
아, 벌써?
셧다운이에요, 벌써?
벌써? 벌써 이 등 정도.
오케이.
야, 이쪽에서 우리가 죽으면은 이 등 정도네.
아, 이, 역시. 저 잘해, 맞죠?
제시 말고 페니 할, 저, 잠깐만요. 저 제시 말고 페니 할게요.
알았어요. 좀 바꾸고 오세요. 저, 저도, 저도 좀 바꾸.
페니. 페니 할까, 콜트야. 콜트 할까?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기본 상자 좀 까고요. 깡, 상자, 깡.
상자 깡이거든요.
상자, 깡. 오케이, 골드, 제발.
피피 니타.
피피, 니타, 니타, 셸리, 끝.
스텔라.
됐다. 다음 이제 콜트.
다음 목표가 콜트.
오케이.
페니.
자, 갑시다. 아, 좀 바꿀걸. 캐릭터 바꿀걸.
전 팬입니다. 원, 참고로 원거리 캐릭 팬이고요. 아, 왜 이렇게 잘 안 들어가요, 데미지가.
아, 골드 좀 주십시오. 이렇게 숨어서 나왔죠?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요, 이거. 빡빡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아, 너무 아프잖아, 이거. 아우, 하필 리코셀도 있어, 이쪽에.
오케이.
안기야?
아, 저 숨어 있었고요.
운송 막지 마라.
어! 무슨
쳐도 말았어요. 이게, 이게 웬 떡? 이게 웬 떡? 이게 웬 떡?
빨리 숨으세요.
이게 웬 떡? 이게 웬 떡 하면서. 음, 터렛 설치해, 터렛 설치해, 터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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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렛. 아! 어, 너 살아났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음. 야, 그쪽 들어가면 안 되잖아! 음, 왜 들어가냐고.
어, 잠시만요. 와이파이? 와이파이? 아, 오야.
아, 하나도 안 뺏겼지롱.
왜요? 저 캐릭터 좀 바꿀게요.
음. 자식가 더 좋은 거야, 이거? 안 되겠어. 최강 캐릭 콜트 간다.
저, 저 니타로 가겠습니다.
콜트가 무려 십이 렙이나 돼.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업, 업그레이드 좀 하고요.
십이. 야, 콜트가 무려 십이나 된다.
오케이. 네?
음.
오, 헐! 나는 겨우 일 레벨. 음.
최강 캐릭.
그러면,
최강. 최강 캐릭이다.
갑시다.
바로 이게 바로 최강 캐릭이라는 거지.
오케이, 갑시다. 콜트. 저도 콜트.
무려 일 인 달성해야 된다, 솔직히. 콜트가 십이 렙이나 되는데, 야, 계속 가운데서 되는데, 이거? 우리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다. 야, 너 그거 깨.
난, 나는 좀 방어를 먹고 있을게. 네가 좀 그거 해.
나 이거 뭐,
으씨.
자신 성인 못해.
오케이, 숨어, 숨어. <gasps> 오케이.
아, 스파이크다!
오케이. 나 살려줘! 나 죽었어. 숨어 있는 애 때문에. 야, 숨어 있어, 얘.
아, 스파이크가 있어.
얘. 응.
아, 스파이크 있다고. 어.
아우, 좋습니다.
아, 안 좋잖아, 좀. 아, 좀 그렇게 맞지 마, 이거.
죽었어요.
너도 하지 마.
오케이, 한 개는 안 뺏겼죠?
야, 어? 어?
나가, 나가.
응.
오케이.
하, 브롤이 어렵네요, 브롤.
공격 좀 그만 맞아라, 이제는.
나 여기 있을게, 여기.
나 저기 독가스가 있고.
나, 저 리타예요.
니따, 니따.
저 리타.
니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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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따. 니따, 니따. 오케이. 회복 토템 부숴, 부숴.
자, 리타 속도 조금 빠르죠.
저 부숴야 돼.
기본 캐릭터보다.
부숴야 돼.
키키보다 좀 빠르죠. 조심해! 너무 이지하라고. 이렇게 저기 있죠? 아, 진짜.
아, 또 죽었어?
엘프리모. 엘프리모한테 죽었어요.
갓때를 죽어 죽여야 되는데. 갓때를 죽여야 돼. 아, 돼지도 죽여야 되는데.
엘프리모 죽여주세요.
안 맞았어.
난 좀 피해 있어야지.
도망가, 도망가.
어차!
무빙 해야 돼. 무빙! 아, 아, 나 나왔어. 어허, 어, 앞으로 나, 앞으로 나.
형님님 역시 잘하네요.
아, 아, 저, 돼지 터렛 때문에 진짜 죽을 뻔했어.
<sighs>
안 맞아? 자, 숨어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요.
아, 아이.
어, 도망가.
어, 안 맞았어.
아니, 니 때문에, 아, 진짜.
아, 왜 나 때문인데?
아, 니 따라갔다가.
아,
아니, 졌습니다. 우리 다른 거 한번 해봅시다.
어쩔 수 없어.
아, 그냥.
갓대를 나와.
잠시만요.
완전히 왜냐면 반 잤잖아, 얘는.
아,
그대로 완전히 뭐 떨어지면 못 떠나죠.
아, 보석 좀 먹어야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아니었으면 안 잤으면 자도 안 돼.
잠시만요.
완전히 골아 떨어졌지.
일단은.
암만 낮잠 자도.
어, 뭐야? 그 캐, 그 캐도 있었어?
내가 계속 내가 빨리 자라.
헐.
너가 좀 따로 두고 죽지 말고 눈 감고 살아. 정유가 계속 지켜본대. 내가 지켜봐야 돼. 계속 이렇게 내놓고 보는 거야, 둘이서. 내가 있나 없나.
아, 진짜 브롤.
내가 있나
오랜만에 하니까, 아이고야.
갓대리 때문에 진짜.
헷갈렸습니다. 저 여기 있겠습니다, 저는.
엄마도 많이 볼 건데.
난 여기 있을래. 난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
공을 소중해야 돼. 공은 소중하다고. 공은 소중하단 말이야. 공은 소중하다고. 야, 저, 돌진하고 봐라.
무서워.
응, 돌진.
삐삐야, 같이 다니자.
도망가.
뭐가 이렇게 쿵 이러는 거야.
오케이.
Moving, moving, moving. 도망가줘. 무빙, 어, 어. 안 돼!
벌써? 아, 왜 죽어? 나 또 왜 죽는 거야, 도대체. 아, 좀 짜증나.
아, 공 한번 써보고 싶다.
궁 좀 써볼래? 야, 내 궁 뭔지 알아?
뭐?
구르기. 어차피 내 거는 어차피 안 때려도 궁이 차. 애들 안 때려도 궁이 차.
왜?
응. 특수 능력. 응, 바로 차잖아. 아, 오버딜 전략 가고 싶은데. 오버딜이 전략.
그렇죠.
으흠.
그래서 한번 써봅시다. 이제 공 한번 써봅시다.
아, 야, 사방이적이야, 이거.
그러니까.
음, 어떻게 사방이적일 수가 있냐? 망했어, 이거.
아니, 사방에서 있냐. 오케이.
아니, 사방이적이야, 이거.
오케이.
아이, 이렇게.
괜찮아. 나, 나 몇 개 좀 먹었어.
야, 팀이, 팀이가. 삼 등, 삼 등, 삼 등.
와, 니타.
갈지.
잠시만요. 저는 역시 셸리가. 전 셸리, 아, 진짜. 셸리야? 얘 좀 하고 싶다.
난 널 믿는다.
아, 얘 좀 하고 싶다.
난 널 믿는다, 제시야.
갑시다. Let's go!
펜이가 더 좋은 거라고 하는데 아니요, 제시가 더 좋아요, 전. <laughs>
저도 셸리가 더 좋아요. 셸리, 셸리.
역시 제시야. 근데 공격 속도가 좀 느린데 이거. 아니, 셸린 근거리가 유지.
에이?
아, 아니, 좀, 이거 좀 같이 먹자고. 아니, 좀, 공격 좀 해봐. 아니, 어떻게 좀 해봐라고.
나?
어. 아, 아 맞았잖아.
그러니까 나보고 어쩌라고.
아!
왜?
야! <laughs> 같이 다녀야지.
오케이.
어, 이거 먹어.
아, 나 내 애플 있어.
엘프리모! 한테 접근하지 마. 엘프리모는, 야!
안 돼!
불한테 접근하지 마! 불은 근거리 유닛이란 말이야.
사기다.
야, 불은 가까이서 공격을 하면 할수록 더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간단 말이야.
아, 우리 이제 그거 하지 말고 우리 그거예요.
하이.
솔 나이트.
썰라이트 싫어요.
그래요. 저는 지금 피덴그로우 할게요. 피덴그로우.
레이더. 가야지, 빅게임. 성향 좋은데.
근데 한 번 죽을 때가 깜빡하고 기저귀를 안 치우고 잘 때도 있어.
콜.
그 다행히 또 안 할 때가 있지. 기특해.
피덴그로우.
내가
아이고야.
이걸로.
너 팀 나갔어?
응? 아니? 팀 나간 거 아니야.
내 우리 엄마가 깜빡하고
아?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이상하네요. 어, 됐습니다. 애기
야, 엘프리모 붙어, 너도.
끝났습니다.